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디오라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예, 만천에서 만든 디오라마 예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퀄리티에서 차이가 나는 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, 자, 저희 만천에서 요번에, 요번이 아니죠. 아, 작년 말, 네, 그 강서구에 있는 힐링 농원에다가 납품한 디오라마입니다. 대략 한 일 미터 정도 되고요. 이쪽은 한 거의 오십 정도 되는 그런 디오라마입니다. 자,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특징이 뭐냐면 저희는 어떤 그 공중에 날아다니는 곤충들을 표시할 때 절대로 어떤 인조적인 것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냥 자연 그대로 마치 모든 것을 이렇게 자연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 자연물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. 자, 바위도 바위답게, 숲도 숲답게, 공중에 띄우는 곤충들은 나뭇가지를 최대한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공중에다가 비상하도록, 주로 가운데는 이렇게 또 물을 만들어서 수소곤충들도 잘 배치합니다. 수소곤충들도 잘 배치하고요. 나무들을 이용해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서 디오라마를 제작함을 원칙으로 합니다. 자, 보십시오. 어느 한 구석 인조물이 들어있거나 하지를 않습니다. 다 자연물 그대로, 바위는 바위대로, 나무는 나무대로 그대로 표현을 잘했습니다. 자, 어느 한 구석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 없, 없습니다. 자, 가운데조차 이렇게 완전히 자연스러움, 예, 이렇게 구조물들을 자연스럽게 잘 배치해서 마치 실제로 자연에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이 만천 디오라마의 특징입니다. 자, 사방으로 완벽하게 자연물을 구축하여서 그 위에 그 맨 끝에도 이렇게 곤충들을 장식함으로써 피아노선이나 어떤 그런 인조물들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디오라마를 꾸며봤습니다. 이것 말고도 또 커다란 디오라마가 있는데 그것은 지금 다 설치가 끝나가지고 예, 너무 커서 뚜껑을 열지 못하기 때문에 그나마 가장 작은 이 디오라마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번 디오라마 대회에 많이 참조하셔서 예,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죠. 예, 인조물을 전혀 전혀 놓지 않았습니다. 전혀 놓지 않았습니다. 자연 그대로. 자, 멀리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정도 규모의 디오라마입니다. 옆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쪽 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론 디오라마는 사방에서 다 볼 수 있게 만들면 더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지막 이쪽 편입니다. 자, 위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이고, 키가 작아서 제대로 됐나 모르겠네. 이번 디오라마에 대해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이 디오라마 제작법을 잘 보셔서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. 만천입니다. 내가 해놓고 내가 멋있다고 합니다. 자화자찬이라고 하죠. 보통 이런 말들을. 음, 어쨌든 간에 너무 멋있습니다. 자연스럽고요. 굿!